이천이십일 수능 미적분 시작하죠. 자, 가로 길이가 사고 세로 길이가 이인 직사각형에서 선분 에이디원을 삼 대 일로 내분한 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이 길이가 이고 전체 길이가 사인데 삼 대 일로 내분합니다 그랬으니까 이 길이는 일이네요. 높이는 이고. 자, 그럼 직각삼각형이니까 빗변 길이는 루트 오가 될 거고, 이 안쪽에 또 음, 에프원, 이원이랑 에프원, 씨원의 길이가 똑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이 놈의 한 변 길이는 루트 이분의 오군요. 자, 그러면은 에스원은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 넓이에다가 직각 삼각형 넓이를 더한 합이니까 에스원은 이 삼각형 넓이 일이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루트 이분의 오에 제곱해서 사분의 오. 그럼 둘이 합치면은 사분의 구가 나오는군요. 자, 이게 첫째 항이고, 이제 남은 것은 닮은 비를 찾으면 되겠다 이거지. 이 안에 가로 길이하고 세로 길이 비가 일 대 이인, 그러면 요 세로 길이를 이 케이라고 하고 가로 길이를 사 케이라고 하면은 K가 닮은 비니까 K제곱이 공비가 되겠다. 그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사 케이고, 자, 그러면 남은 것은 이제 이쪽 변인데 아까 이 길이는 일이었습니다. 여기가 이 케이고요. 자, 직각삼각형이죠. 어떻게 하면 되냐? 이 각을 세타라고 잡으세요. 자, 이 각을 세타라고 잡으면 이 도형에서 이놈 각은 지금 사분의 파이잖아. 그 다음에 이쪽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하면은 현재 알파는 탄젠트 값이 일분의 이니까 탄젠트 알파는 이가 분명하거든. 그러면 세타하고 알파하고 사분의 파이 다 더해서 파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세타는 뭐가 돼? 세타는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 자, 이 녀석의 탄젠트 값만 찾으면 된다고요. 탄젠트 값만. 그럼 얘는 탄젠트 덧셈 정리에 의해서 일 더하기 탄젠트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일 탄젠트 알파 이 분의 마이너스 일 빼기 이가 되겠죠. 얼마니 그럼? 삼이군요. 자, 탄젠트 세타가 삼이라는 것은 디투 이원 길이하고 이 선분 길이의 비율이 일 대 삼이라는 얘기인데 아까 이 높이가 이 케이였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삼분의 이 케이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삼분의 이 케이랑 사 케이랑 둘을 서로 더한 합이 삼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럼 K 값이 나오겠지, 그치? K가 얼마가 나오니 하면 십사분의 구가 나와요. 그런데 십사분의 구가 나오긴 하는데 이 공비가 그러면 이놈의 제곱이니까 백구십육분의 팔십일이란 말이에요. 약분이 안 됩니다. 이거 조금 거지 같은 숫자네요. 그죠? 아무튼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을 하면은 보기 있는 답 중에서 삼 번이 답이 됩니다.
오 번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이 녀석입니다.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바로 구해지지요. 이엑스 더하기 x분의 삼에 더하기 c인데 에프일이 오니까 그냥 이 녀석이 그냥 에프엑스가 돼버려요. 자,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gx인데 g'x가 f의 마이너스 x다. 그럼 g'x는 이 녀석에다 마이너스를 붙인 거긴 한데요. 그래봤자 여전히 똑같습니다. 아, 이거죠. 그러면 역시 gx도 이엑스 더하기 x분의 삼이고 적분상수가 있겠죠. 자, 밑에 보니까 에프이랑 지 마이너스 이랑 더해서 구입니다. 에프의 이가 지금 얼마냐? 에프이는 여기다 이를 대입한 거니까 사 플러스 이분의 삼이고 g의 마이너스 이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더하기 c고 이 둘을 더해버리면 쫙쫙 없어져 버리고 c만 남는데 그 값이 구인 거지. 그래서 이 녀석이 구입니다. 자, 이게 gx예요. g의 마이너스 삼을 구하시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삼만 대입하면 되겠네, 그지? 음, 답이 이가 나오겠습니다. 십팔 번 에프엑스는 분수꼴로 표현되어 있는 함수입니다. 자, 구간의 범위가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는 얘분의 얘가 되어서 삼분의 a 마이너스 이의 x가 될 거고요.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이엑스가 될 거고, x가 일일 때의 값은 사분의 이, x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사분의 이가 됩니다. 자, 이것이 지금 에프엑스인데 f에다가 에프이를 합성을 했어요. 거든. 그럼 에프일이면 이놈이죠. 사분의 a죠. 자, 이제 이 f의 사분의 a 값이 사분의 오가 되고 싶은데 사분의 a의 범위가 어디에 들어간지 모르니까 이 각각의 경우를 다 해봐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 만약에 사분의 a가 절대값 일보다 큰 경우라면은 이 식에다가 사분의 a를 대입할 거니까 삼분의 a 마이너스 이랑 사분의 a랑 곱해서 그 값이 사분의 오가 되면 되겠죠. 약분 치고 넘겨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십오가 영이 돼야 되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a의 값은 오 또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긴 합니다. 마이너스 삼은 안 됩니다. 왜? 사분의 a의 절대값 일보다 커야 되니까 오는 괜찮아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 a는 오가 됩니다. 자, 두 번째 경우라면요. 요 녀석인데 이때는 사분의 a 절대값 일보다 작은 거고, 그럼 f의 사분의 a는 얼마가 되니? 이 곱하기 사분의 a가 되겠지. 이 값이 사분의 오가 되고 싶어. 그럼 a는 이분의 오가 나올 것이고, a가 이분의 오면은 이 범위에 들어가니까 사분의 a가 이 범위에 들어가니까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세 번째 경우가 되려면은 사분의 a의 값이 일이 돼야 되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a가 얼마냐면 사단 말이야. 자, a가 사가 돼버리면은 이 녀석이 사분의 a가 일이니까 이거 그냥 일이잖아. 사분의 오가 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게 안 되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사분의 a 값도 역시 안 됩니다. 되는 건 이분의 오랑 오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되는 거죠. 이 둘을 더한 합이다 이거야. 이분의 십오라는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에프엑스는 파이 곱하기 사인 이 파이 x인데 나중에 보면 f의 nx가 있어요. 그럼 f의 nx라는 녀석은 파이 곱하기 사인의 이 파이 nx라는 함수죠. 여기에 gx가 곱해진 녀석이 hx입니다. 자, 그런데 gx는 영 또는 일이다 이거예요. 집합 영 또는 일. 자, 그래서 이 삼각함수 그래프에 영이 곱해지거나 혹은 일이 곱해지거나 하기 때문에 일이 곱해지면 이 삼각함수 그래프가 그대로 그려지는 거고 영이 곱해지면 그냥 영이 돼버립니다. 대신에 연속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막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에프엔엑스 그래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겨먹은 그래프죠. 이렇게 생겼고, 그지? 이렇게 생겼고, 뭐 이렇게 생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기가 얼마가 되고 주기냐? 이 파이 엔엑스가 곱해져 있으니까 주기가 n분의 일이겠죠. 여기까지가 n분의 일인 n분의 이고 마이너스 n분의 일이고 이렇게 생겨먹은 그래프일 텐데요. 자, 그런데 영 또는 일이 곱해진다 그랬으니까 만약에 영에서부터 이엔분의 일 사이의 구간에서 gx가 만약 일이다 그러면은 이 그래프가 그대로 살아남는 거고, 만약에 이엔분의 일부터 n분의 일 사이에 gx가 영이다 그래버리면 이 아랫부분이 지워지고 여기 상수함수 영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구간도 영이다 그러면 이것도 지워지는 거고요. 상 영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때는 일이 곱해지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또 영 됐다가 일이 곱해지면 사인 그래프, 영이 곱해지면 영이 되는 이런 형태의 그림이 지금 에이치엑스란 그래프란 얘기인데, 연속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어중간하게 이런 데서 잘려가지고 영이 될 수는 없어요. 봉우리가 하나가 완전히 있거나 아니면 없거나 둘 중에 하나다 이거지. 자, 그런데 얘가 지금 높이가 파이니까 이 한 봉우리의 넓이가 얼마냐? 한 봉우리의 넓이가 원래 사인 그래프가 영부터 파이까지 둘러싸인 넓이가 높이가 일일 때가 딱 이잖아요. 이놈이 이엔분의 일로 바뀌었으니까 가로폭의 길이는 이엔 파이분의 일 배가 된 거거든. 근데 높이가 지금 일에서 파이로 바뀌었잖아. 그럼 높이는 또 파이배가 된 거고 원래 넓이는 이고 해서 둘이 딱 늘려보면 요놈의 한 봉우리 넓이가 n분의 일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다 n분의 일이에요, 넓이가. 그런 상황이라서 처음 주어진 그래프에서 말이죠. 위에 봉우리의 넓이들이 전부 다 n분의 일이니까 만약에 그림이 지금처럼 윗부분만 다 살아남고 아랫부분이 싹 다 지워지는 그런 그래프라고 가정을 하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전체 정적분을 하면은 여기에 n분의 일이 n개가 있으니까 넓이 일이 될 거고 이쪽도 n분의 일이 n개가 있으니까 넓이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건을 딱 만족하는 경우는 이 그림 말고는 없는 거예요.
이 위에 양수 범위에 있는 모든 삼각함수 그래프가, 사인 그래프가 살아남아야만 전체 정적분 값이 일이, 이가 되지, 아래, 아래쪽에 하나라도 있어버리면 이보다 작은 값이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조건 때문에 현재 지금 지엑스하고 에프엔엑스를 곱한 그래프는 x축 아랫부분은 하나도 살아남지 않고 윗부분만 전부 다 살아남는 이런 형태의 그림이 되겠구나 라는 것이 첫 번째 이 도형의 그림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 정적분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문제거든요. 자, 이 녀석을 좀 확대를 좀 해보죠. 저 부분만 따로. x좌표가 영인 점에서 출발을 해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데까지가 이엔분의 일이에요. 당연히 높이는 파이고 지금, 그지? 자, 얘가 지금 에프엔엑스라고 하는 에이치엑스 그래프의 일부분인데 이 녀석에다 x를 곱해서 영부터 이엔분의 일까지 정적분을 한 거 아니야. 원래는 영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하는 거긴 한데 일단 조각조각을 보면 그렇다는 얘기죠. 자, 이걸 적분을 어떻게 하느냐 이건데, 여기 있는 이 에이치엑스 그래프가 x equal 사엔분의 일에 대한 좌우 선대칭 그래프이기 때문에 선생님은 여기 앞에 x에다가 사엔분의 일을 빼고 사엔분의 일을 더할 거예요. 그리고 에이치엑스를 곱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엑스 마이너스 사엔분의 일이라고 하는 이 직선은 이 점을 통과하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되어서 이 점에 대한 점대칭 함수입니다. 사엔분의 일, 영 점대칭이에요. 뒤에는 이 에이치엑스는 x equal 사엔분의 일에 대한 선대칭 함수고, 그럼 이 둘이를 서로 곱한 녀석은 이 점에 대한 점대칭 그래프가 나와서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정적분하면 반드시 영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건 없어져 버립니다. 그럼 남는 건 사엔분의 일이라는 상수에다가 그냥 에이치엑스를 적분한 값만 남게 되어서 사엔분의 일 곱하기 아까 이 한 봉우리 넓이가 n분의 일이었죠. 이것이 첫 번째 요 녀석에다가 x를 곱해서 적분한 값이다 이거예요. 그럼 비슷한 방식으로 이 부분이면은 여기 구간의 이 양, 양쪽 끝의 좌표가 이엔분의 이부터 이엔분의 삼까지인데, 그럼 이 점하고 이 점이 이엔분의 이고 여기가 이엔분의 삼이 되니까 가운데 대칭축이 뭐가 되냐면 사엔분의 오가 됩니다. 이제는. 그러면 이엔분의 이부터 이엔분의 삼까지는 다시 또 x 빼기 사엔분의 오를 빼주고 사엔분의 오를 더해준 다음에 에이치엑스를 곱해서 적분해주면 된다는 거죠. 이엔분의 이부터 이엔분의 삼까지. 자, 이렇게 적분하면 역시 이 덩어리가 사엔분의 오, 영 점대칭이고 얘가 x equal 사엔분의 오에 대한 선대칭이니까 곱하면 점대칭이 나와서 적분하면 영이 돼버립니다. 그럼 남는 건 이거 곱하기 n분의 이 되는 거예요, 또. 자, 그래서 말이죠. 여기에 있는 이 덩어리들은 영부터 일까지 일단 정적분을 한 값이 x 곱하기 에이치엑스를 한 값은 요 녀석은 아까 전에 뭐였냐 하면 사엔분의 일 곱하기 n분의 일이었고 요 녀석은 사엔분의 오 곱하기 n분의 일이었고 이런 식으로 쭉 갑니다. 공통인수가 n분의 일이니까 n분의 일을 끄집어내면은 사엔분의 일, 사엔분의 오, 사엔분의 구 이렇게 쭉 가서 요 덩어리가 n개가 나오는 거죠. 얘가 오른쪽 부분을 적분한 거고요. 자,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x 곱하기 에이치엑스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이쪽 부분인데, 왼쪽 부분인데 이 부분 생각해봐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엔분의 이잖아요. 그럼 대칭축이 뭐니? 마이너스 사엔분의 삼이거든. 그럼 이 부분을 x를 곱해서 적분을 하면은 마이너스 사엔분의 삼이 나오고 곱하기 n분의 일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역시 마이너스 사엔분의 칠이 나오고 곱하기 n분의 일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정적분한 값은 n분의 일을 공통인수로 끄집어내면은 마이너스 사엔분의 삼, 마이너스 사엔분의 칠 이렇게 가서 이 덩어리가 역시 n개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둘을 더한 합이 전체 총정적분 값이니까 결과적으로 n분의 일은 공통인수고요. 자, 이 속에 있는 수를 더하면 되는데 얘네들이 조합을 하면 마이너스 이엔분의 이죠. 이것도 마이너스 이엔분의 이고 마이너스 이엔분의 이고 그럼 마이너스 이엔분의 이가 n덩이가 나오는 거예요. n, n 약분 치고 이 약분 쳐버리면 결국 마이너스 사엔분의 이군요. 참, 그죠? 마이너스 사엔분의 이가 n덩이가 나와서 마이너스 이엔분의 일이라는 값이 정적분 값이 되는데 그 값이 지금 마이너스 삼십이분의 일이다 이거야. 따라서 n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니? 십육이라는 수치가 되는 거고 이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